영상 시작과 함께 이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Overdriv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Overdrive TV는 미래형 무기 시스템과 첨단 방위 기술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한국 기반 tech 리뷰 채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며 흥미로운 국방 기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 KX50 해룡 한국 중형 전투 호버크래프트에 대한 종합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성능 분석, 디자인, 구조, 기동력, 무기 플랫폼, 특수 환경 성능, 미션 역할, 탑재 기술, 그리고 한국 해군의 전략적 운영 개념까지 모두 담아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나가기 전에 꼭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6 KX50 해룡 호버크래프트는 대한민국이 차세대 해안 방어와 도서 지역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기 위해 개발한 미래형 중형 전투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호버크래프트의 약점을 보완하고 동시에 기동력, 방어 능력, 무장 옵션 그리고 탑재 범위를 혁신적으로 확장한 차세대 모델입니다. 해룡이라는 명칭처럼 바다 위를 용처럼 질주하면서 동시에 지상 상륙 지역에서도 민첩하게 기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복잡한 해안선과 섬 지역을 고려한 설계 철학은 매우 현실적이고 전략적입니다. KX50의 가장 큰 특징은 다중지형 적응 엔진 시스템으로 해수면, 갯벌, 모래 지형, 자갈 지형, 심지어 콘크리트 지형까지 빠르고 안정적으로 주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다중지형 엔진 시스템은 한국의 방위 산업에서 새롭게 개발한 고성능 리프트 팬과 추진팬을 결합해 높은 부양력과 강력한 전진 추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2026년형 업그레이드 버전에는 팬 블레이드의 내구성이 강화되어 모래 흡입 문제를 최소화했고 진동 억제 장치가 개선되어 소음도 이전보다 낮아졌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KX50 해룡은 모듈형 무기 포드를 장착할 수 있어 임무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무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형에는 12.7mm 중기관총 원격 조준 모듈이 탑재되며 필요시 40mm 자동유탄 발사기 옵션도 추가 가능합니다. 또한 대전차 미사일, 소형 대함 미사일, 근접방어체계용 소형 레이저 포인트 디펜스 장비까지 다양한 장착 구성이 가능해 전투 호버크래프트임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해룡은 단순 수송용 장비가 아니라 해안 전투와 도서 지역 교전에서 직접 화력을 제공할 수 있는 진정한 전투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무기 운용 능력은 한국 해병대와 해군 상륙전 부대의 작전 효율을 크게 높이는 요소입니다. KX52 구조적 특징 가운데 특히 인상적인 점은 복합소재 기반 차체 설계입니다. 차체는 경량화되었으나 내탄성이 향상되었고 고강도 복합 패널은 파편과 소형 탄종에 대한 방호력을 높여 탑승 인원과 핵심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내부 설계는 한국군 운용 교리에 맞춰 탑승 병력의 빠른 하선이 가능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방 램프 도어의 개폐 속도가 개선되어 기습 상륙작전이나 긴급 전개 상황에서 큰 효율을 발휘합니다. 탑재량은 최대 6톤으로 알려져 있으며 소형 전술 차량 1대 또는 병력 12에서 14명을 수송할 수 있어 해병대 신속 대응 부대의 작전 속도를 대폭 향상시킵니다.
기동력 측면에서는 시속 95km에 이르는 수상 최고 속력과 시속 70km 수준의 지상 운용 속도를 갖추고 있어 기존 호버크래프트와 비교해도 상당한 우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신형 연료 효율 엔진 덕분에 작전 반경이 크게 확대되었고 냉각 시스템의 최적화로 장시간 고부하 운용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자주 발생하는 해무와 강풍 환경에서도 유도 안정 장치가 자동으로 균형을 잡아 정확한 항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KX50 해룡에는 차세대 전술 데이터 링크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해군 지휘함과 해병대 지상 전술 지휘소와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또한 복합 센서 패키지에는 열영상 장비 레이더 자동 표적 추적기가 포함되어 시야 확보가 어려운 해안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야간 작전 능력도 강력하며 적외선 기반 수면 탐지 기능은 야간 침투 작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026 업그레이드 모델에는 소음 감소 기술도 적용되어 은밀 접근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진동 패턴을 최소화하는 자체 공력 설계 덕분에 레이더 반사 단면적도 줄어들어 탐지 확률이 낮아졌습니다. 이는 특히 한국이 예상하는 북방 도서 지역 교전이나 특수해상 침투 작전에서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해룡 플랫폼은 군사뿐 아니라 재난 대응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일 태풍 침수재해 지역에서 빠른 구조 활동이 가능하며 기존 차량이나 보트가 들어가기 어려운 구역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와 해군은 이러한 다기능 플랫폼 구축을 통해 국방력뿐 아니라 국가 재난 대응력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Overdrive TV 전문 분석 파트로 들어가면 실제 군사 전문가들은 KX50 해룡의 가장 큰 장점을 기동성과 다목적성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도서가 많은 한국 지형에서는 빠른 전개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존 상륙정은 깊은 수심과 평평한 해안선이 필요한 반면 호버크래프트는 지형 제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작전 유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해룡의 경우 중형급임에도 불구하고 경량형처럼 빠르고 대형급처럼 강력한 탑재 능력을 겸비해 현재 한국이 필요로 하는 상륙전 구성에 매우 적합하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또한 전자전 대비 설계도 강화되었습니다. 신형통신 교란 방어 장치와 내부 회로 보호 장치 덕분에 전자파 공격이나 GPS 교란을 받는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미래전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는 요소입니다. 현재 해군 시뮬레이션 자료에 따르면 해룡은 기존 상륙 장비 대비 임무 성공률이 1.6배 더 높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2026 KX50 해룡의 개발은 단순한 장비 도입을 넘어 한국 해군 상륙전 교리의 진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단순 화력 중심 상륙이 아니라 신속 기동 기반의 다중임무 전개 방식으로 바뀌고 있으며 해룡은 그 중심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KX50 해룡은 한국이 미래 상륙전 패러다임을 선도하기 위한 전략적 카드이며 기동력, 화력, 생존성, 디지털 전투 체계까지 모든 영역에서 극대화된 성능을 보여주는 장비입니다. 이 영상이 해룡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국방 기술 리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Overdrive TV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군사 기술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스템과 첨단 방위 기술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한국 기반 테크 리뷰 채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며 흥미로운 국방 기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 KX50 해룡 한국 중형 전투 호버크래프트에 대한 종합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성능 분석, 디자인 구조, 기동력, 무기 플랫폼, 특수 환경 성능, 미션 역할, 탑재 기술 그리고 한국 해군의 전략적 운영 개념까지 모두 담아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하시고 나가기 전에 꼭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6 KX50 해룡 호버크래프트는 대한민국이 차세대 해안 방어와 도서 지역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기 위해 개발한 미래형 중형 전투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호버크래프트의 약점을 보완하고 동시에 기동력, 방어 능력, 무장 옵션 그리고 탑재 범위를 혁신적으로 확장한 차세대 모델입니다. 해룡이라는 명칭처럼 바다 위를 용처럼 질주하면서 동시에 지상 상륙 지역에서도 민첩하게 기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복잡한 해안선과 섬 지역을 고려한 설계 철학은 매우 현실적이고 전략적입니다. KX50의 가장 큰 특징은 다중지형 적응 엔진 시스템으로 해수면, 갯벌, 모래 지형, 자갈 지형, 심지어 콘크리트 지형까지 빠르고 안정적으로 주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다중지형 엔진 시스템은 한국의 방위 산업에서 새롭게 개발한 고성능 리프트 팬과 추진팬을 결합해 높은 부양력과 강력한 전진 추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2026년형 업그레이드 버전에는 팬 블레이드의 내구성이 강화되어 모래 흡입 문제를 최소화했고 진동 억제 장치가 개선되어 소음도 이전보다 낮아졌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KX50 해룡은 모듈형 무기 포드를 장착할 수 있어 임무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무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형에는 12.7mm 중기관총 원격 조준 모듈이 탑재되며 필요시 40mm 자동유탄 발사기 옵션도 추가 가능합니다. 또한 대전차 미사일, 소형 대함 미사일, 근접방어체계용 소형 레이저 포인트 디펜스 장비까지 다양한 장착 구성이 가능해 전투 호버크래프트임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해룡은 단순 수송용 장비가 아니라 해안 전투와 도서 지역 교전에서 직접 화력을 제공할 수 있는 진정한 전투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무기 운용 능력은 한국 해병대와 해군 상륙전 부대의